오프라인 기초 아카데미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사의 이해부터 실전 거래까지 주 2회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단 4시간 동안 대면으로 아카데미를 통해서 노트북과 필기도구를 가지고 오시면 이제 그 설명 및 설치하는 것들 여러 가지로 옆에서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선물사 소개 및 유저 페이지 사용 방법, 또 MT4 설치부터 실전 매매까지, 그리고 실전에 필요한 보조 지표 또한 제공해 드립니다. 설치해 드리고요. 또 실매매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룰이나 이런 여러 가지 유용한 것들을 단 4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개념을 정리해서 트레이딩 하실 수 있는 것을 도와드리도록 합니다. 장소는 역삼역 8번 출구에서 굉장히 가깝고요. 수강 인원은 최대 한 5, 6명 정도, 2명부터이고요. 매주 토요일 오후 6시에 이 강의 신청을 받습니다. 사전 조율도 가능하니까요. 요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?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저희 라이트 파이낸스의 홈페이지 user main page에 대한 설명, 또 메뉴별 설명, MT4 사용 가이드에 대한 거, 또 이 거래에 대한 이제 해외 선물에 대한 개념, 이해, 또 보조 지표, 실매매에 필요한 것들, 요런 목차로 2회에 걸쳐서 오프라인 강의를 해드릴 거고요. 보시면 MT4 다운로드를 어떻게 하는 건지부터 또 화면의 기본 구성에 대한 것들 있죠. 조목조목 다 설명해 드리고, 이제 매매에 필요한 터미널 창 이런 용어들, 또 해외 선물을 하는 이유, 또 개념 정리, 또 우리가 거래하는 상품에 대한 그 레버리지 및 이제 설명에 대한 것들, 거래에 필요한 또 알아야 할 이런 용어들, 보조지표 여러 가지들 해서요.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. 오프라인 적극 활용하셔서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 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